KT 바이럴 영상을 하나를 찍게 됐어요. 근데 그때 팀원이 워낙 훌륭한 아이디어를 갖고 와서 보자마자 이거다라고 싶었는데 광고주분들도 좋은 거는 딱 알아보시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흔쾌히 동의를 해주셨고 촬영을 해서 on air가 됐습니다. 라이브가 됐는데 이게 반응이 물론 괜찮겠다고 싶었지만 예상보다 더 좋은 반응이 나오면서 댓글에 2탄을 기대한다라는 댓글들이 되게 많이, 이 다음 에피소드는 어떻게 되나요에 대한 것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원래 예정에는 없었던 2탄이 제작이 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것마저도 또 반응이 좋아서 그 광고주와 대내외적으로 호응이 좋았던 캠페인이 아니었. 성공 캠페인은요, 그 광고 내가 만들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, 그래서 그 광고 아이디어의 첫 출발이 나였고, 이거는 누가 카피를 썼고, 이 그림은 누가 했고, 그 컨셉을 내가 잡았잖아 라고 얘기할 정도로 이 한 작품, 성공한 캠페인에 그 동원된, 그러니까 참여한 스태프들이 되게 많이 늘어나게 되는 경우는 성공. 네. 그런 경우는 성공한 캠페인이고요. 반면에 그 반대로 그 광고는 글쎄 누가 자기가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감추고 싶은 게 있다라고 하면 그건 실패한 캠페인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예전에도 뭐 이런 경우가 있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게 매체의 변화나 환경의 변화는 예전부터 계속 있어 왔겠죠. 결국 뭐 메인 핵심은 사람과 같이 호흡하고 공감을 이끌어낸다라는 데 있을 것 같고요. 이게 디지털로 변하고 또 4차 혁명, 산업혁명 시대에서 뭐 알아서 다 해주는 시대가 와도 이 사람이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creativity는 사실은 기계들이 못 따라하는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크리에이티브 능력이 있다라고 하면 바뀌는 광고 시장이나 환경에서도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.